중학교 이 학년 능률 김성곤 팔 과 본문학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제목을 보시면 Who is happy? 누가 행복할까요? 라고 되어 있고요. 자, 일 번 문장. Once upon a time, 옛날 옛적에 라는 뜻이죠. 옛날 옛적에 There was a crow, 까마귀 한 마리가 있었다. 어떤 까마귀냐면 who부터 끝까지 괄호를 쳐서 crow를 꾸며주죠. 주격 관계 대명사 절이고요. 지금은 선행사가 동물이지만 지금은 우화에서 동물을 의인화 했으므로 사람처럼 마치 who를 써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까마귀냐면 who lived in a forest, 숲에서 살고 있던 까마귀가 한 마리 있었습니다. 그 까마귀는 매우 행복했습니다. With his life, 그의 삶에 매우 행복했습니다. 그는 항상 looked at himself, 자기 자신을 보았습니다. 물속에서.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지금 himself를 잘 보도록 합시다. 재귀대명사가 쓰여 있죠. 자, 왜 재귀대명사를 써야 하냐면 지금 주어와 목적어가 주어와 목적어가 동일한 대상이죠. 동일한 대상이다. 그럴 때는 재귀대명사를 써줘야지 이 자리에 him이라고 쓰면 안 된다라는 거 꼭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He thought, 그는 생각했습니다. 뭐뭐를, 목적어 절이죠. 그는 생각했습니다. 까마귀, 그는 생각했습니다. No one was more beautiful. 어느 누구도 어느 누구도 더 아름답지 않다, 않았다. Than he was. 그보다, 그가 아름다웠던 것보다. 자, 여기에서 was 자리를 잘 보도록 합시다. 원래는 he was beautiful이죠. He was beautiful. 어느 누구도 아름답지 않다. 여기에 비동사 beautiful. 그가 아름다웠던 것보다 he was beautiful. 근데 beautiful은 반복되니까 이렇게 생략 가능하고요. 앞에 비동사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도 was라는 비동사를 써준다라는 거. 혹시라도 시험 문제에 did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와 있으면 안 된다. 비동사가 나와 있었으니 여기도 비동사 was가 들어가야지 did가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지. Then one day, 그러던 어느 날 그 까마귀는 saw, 보았습니다. A swan, 백조죠. 백조를 한 마리 보았습니다. On the lake, 호수에서.
The swan is so white, he thought. 그 백조는 아주 하얗구나. 그는 생각했습니다. But I'm so black. 그러나 나는 아주 까만색이야. 아주 시커매. I haven't never seen such a white bird before. 자, have 플러스 피피가 나왔죠. Have pp, 현재 완료 시제죠. 나는 본 적이 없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본 적이 없다. Such a 형명 어순 중요라고 체크해 두세요. Such a 형명, 그렇게 하얀 새를 본 적이 없었다. Before, 예전에. His beauty shines so brightly. 그의 아름다움, 그 백조의 아름다움은 빛난다, 빛이 난다. So brightly, 정말 환하게, 정말 밝게 빛이 난다. The swan must be the happiest bird. 자, must는 뭐뭐 해야 한다란 뜻도 있지만 뭐뭐임에 틀림없다란 뜻도 있어요. 꼭 별표 쳐놓고 기억해 두세요. 시험 문제에서 must에 밑줄 쳐놓고 다음 중 용법이 다른 것을 고르시오. 즉, 뭐뭐 해야 한다란 뜻일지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뜻일지 구분할 수 있어야겠죠. 백조는 가장 행복한 새임에 틀림없어. In the world, 세상에서. He went to the swan. 그는 갔습니다. 백조에게 갔습니다. 그리고 표현했습니다. 그의 생각을 표현했습니다. Went가 동사 one이고요. Express가 동사 two, and에 의하여 병렬 관계를 이루고 있지요. 칠 번 문장. Actually, 사실, the swan said, 백조가 말했습니다. I thought that, 나는 생각했었어. That 이하라고 목적어 절이죠. 목적어 절은 이렇게 묶어줄게요. 나는 생각했었어. I was the happiest bird. 내가 가장 행복한 새다 라고 생각했었어. 목적어 절일 때 접속사 that은 이렇게 생략 가능합니다. But 그러나 then 그때 I saw a parrot. 나는 봤어. 앵무새 한 마리를 봤어. Now 이제 I think that 나는 생각해 that 이하라고 목적어 절이죠. 목적어 절이라 접속사 that은 이렇게 생략된 겁니다. 자, 나는 생각해 그 앵무새가 가장 행복한 새라고 in the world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새라고 생각해.
그랬더니 까마귀가 asked, 물어봤습니다. Why he thought so. 왜 그가, 왜 그가 그렇게 생각하는지. 자, 여기서 그렇게라는 말은 왜 앵무새가 가장 행복한 새냐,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새냐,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백조가 대답을 하지요. The parrot has colorful feathers. 앵무새는 가지고 있습니다. 형형색색의 컬러풀한 feathers, 깃털들을 가지고 있어. He is more beautiful I am. 그는, 앵무새는 더 아름다워. 내가 아름다운 것보다. 자, beautiful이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생략됐고요. 앞에 비동사가 이렇게 쓰여 있죠. 그러니 뒤에도 비동사 am을 써줘야지 혹시라도 시험 문제에 do가 나와 있으면 안 된다. He must be proud of his appearance. 자, must 또 나왔죠? 이때 must 뭐뭐임에 틀림없다 라는 뜻이에요. 자, 그는 자랑스러워함에 틀림없다. 그의 외모, 그의 겉모습을 자랑스러워함에 틀림없다. The crow then flew to the parrot and said. 자, 까마귀가 그리고 나서 날아갔어요. To the parrot, 앵무새에게 날아갔어. 그리고 말했습니다. The swan said that. 백조가 말했어. That 이하라고. 자, 이렇게가 목적어 절이 되겠죠. 백조가 말했어. That 이하라고. 목적어 절이라 접속사 that은 이렇게 생략된 거지. You are the happiest bird. 네가, 이 너라는 것은 앵무새를 말하겠죠. 앵무새 네가 가장 행복한 새다라고 말을 했대. 왜냐하면 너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형형색색의 깃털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가 가장 행복한 새라고 백조가 말했어. 십일 번 문장. The parrot explained. 앵무새가 설명했습니다. Explained, 설명하다라는 뜻이죠. I lived a very happy life. 나는 살았었어. 매우 행복한 삶을. Until 뭐뭐 할 때까지라는 접속사로 쓰여 있죠. 내가 볼 때까지. Peacock 공작새야. 공작새를 볼 때까지. 나의 깃털들은 아주 형형색색이야. 컬러풀해. 그러나 the peacock's feathers, 그 공작의 깃털들도 아주 컬러풀하고요. 크고요. 그리고 gorgeous해. 화려해. gorgeous 화려한. 여기서 peacock apostrophe s 뭐뭐의 소유격을 나타내는 표현이고요. 소유격 뒤엔 이렇게 항상 명사가 따라온다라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소유격 뒤엔 반드시 명사가 따라오죠.
So, 그래서 그는, 이, 여기서 그는 공작을 말하겠지. 그는 사랑을 받는다. 수동태야. 비동사 플러스 피피 수동태죠. 그는 사랑받습니다. 모든 사람들에 의하여. 자, 이 수동태를 능동태로 다시 고쳐볼 수도 있어야겠죠. Everyone이 주어가 될 거죠. 약자로 e라고 할게요. 모든 사람들은 사랑한다. 사랑한다 그를. 이런 문장이었을 것이다. Every는 단수 취급하니까 love에 s 붙는 거 잘 봐두시고요. 모든 사람이 사랑한다 그를. 얘가 수동태가 되면 그는 사랑받는다 모든 사람들에 의하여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요 능동태 표현도 꼭 적어 두시고요. 동사 love에 s가 붙는다. Every는 단수 취급한다 라는 것도 필기해 두세요. 십삼 번 문장. 까마귀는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방문했어요. 그 공작새를 방문했습니다. At the zoo, 동물원에 있는. There were 있었습니다. 이때 there는 거기에 라고 해석하지 않습니다. 뭐뭐가 있었습니다. There were 다음에는 복수명사가 오죠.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Around the peacock, 그 공작 주변에. 그리고 그들은, 그 사람들은 칭찬했습니다. 그를, 그 공작새를 말하겠죠. 공작새를 칭찬했습니다. For 다음에는 칭찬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His beauty, 그의 아름다움, 그 공작새의 아름다움에 대하여 칭찬을 했습니다. The crow thought that, 그 까마귀는 생각했습니다. That 이하를. 이렇게 목적어 절이죠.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하다라고 했죠. 자, 까마귀가 생각했어. 그 공작새는 must be 뭐뭐임에 틀림없다. 가장 행복한 새임에 틀림없다. 세상에서 라고 생각했습니다. After all the people left. 자, 모든 사람들이 떠나고 난 후에 the crow start to talk. 그 까마귀는요, start 부정사 뭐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야기를 걸기 시작했어요. 그 공작새에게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참고로 start란 동사는요, start는 뒤에 to부정사가 와도 되고 동명사가 와도 돼. 둘 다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와 to부정사 둘 다 가능하다. 다시 말해서 이 talk 자리에, to talk 자리에 talking이라고 동명사가 와도 괜찮다라는 거야. 혹시라도, 혹시라도 시험 문제, 시험 문제에 talking이라고 쓰여 있어도 틀린 거 아니야. To talk도 되고 talking도 돼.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목적어로 취할 수 있습니다. Peacock, you are so beautiful. 공작새야, 너는 아주 아름다워. 많은 사람들이 come, 온다. To see you, 너를 보기 위해 온다. 매일매일.
On the other hand, 반면에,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요 연결사 잘 외워주세요. 반면에 when people see me, 사람들이 사람들이 나를 볼 때, 이 나라는 건 까마귀를 말하겠죠. 사람들이 나를 볼 때 그들은 chase me away, chase away가 쫓아내 버린다라는 뜻이 되겠지. chase away. 자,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 chase away는 이어동사라고 합니다. 이어동사. 이어동사. 이어동사라는 건 이 chase가 동사고요. away가 부사야. 이렇게 동사, 부사가 만나서 하나의 또 다른 동사 역할을 한다. 이런 걸 이어동사라고 하는데, 자, 이어동사가 목적어를 취할 때 특이한 점이 하나 있어. 대명사가 목적어일 땐, 대명사가 목적어일 땐 반드시 동사, 부사 사이에 위치해야 한다라는 거지. 쉽게 말해서 chase away me, 요 자리에 away 뒤에 me가 들어가면 안 된다. 이것만 기억하면 딱 좋아, 딱 좋아. 다시 한번 chase away는 동사, 부사로 이루어져 있는 이어동사이기 때문에 대명사를 목적어로 가질 때는 반드시 동사, 부사 사이에, 사이에 가져야 한다. Chase away 다음에 이렇게 요 자리에 me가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 좀 잘 기억해 두세요. 다음 문장. I think that, 나는 생각해, that 이하를. 자, 목적어 절이죠. 목적어 절이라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고요. 네가, 이 너는 공작을 말하겠죠. 공작 네가 가장 행복한 새라고 생각해, 세상에서. 십칠 번 문장. The peacock said, 공작새가 말했습니다. I may be the most beautiful bird, but I'm not happy. 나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조동사 may, 뭐뭐일지도 모른다. 가장 아름다운 새일지도 모른다. The most beautiful, 최상급이죠. 그러나 나는 행복하지 않아. Because of my beauty, 나의 아름다움 때문에 I am stuck in this zoo. 자, be stuck in 하면 어디 어디에 갇혀 있다란 뜻이죠. 나는 갇혀 있잖아. 이 동물원 안에 갇혀 있잖아. 자, 여기서 because of를 좀 볼게. Because of는 품사가 전치사예요. 품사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명사가 나오고요. 뒤에 명사가 나오고 밑에 because도 있네. because는 접속사죠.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주어 동사, 이런 걸 절이라 그러죠. 주어 동사를 갖추고 있는 덩어리 절이라고 합니다.
자, 시험 문제에선 because of니 because니 선택해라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어. 이때는 뜻으로는 구별이 안 됩니다. Because of나 because나 뜻은 똑같아. 품사가 다르지. Because of는 품사가 전치사고요. Because는 접속사예요. 그래서 because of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나와야 하고요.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를 갖춘 절이 나와야 한다. 이렇게 구분하면 되겠죠. 십팔 번 문장 Unlike me, unlike 무엇 무엇과는 달리, 나와는 달리, 공작새가 하는 말이죠. 나랑은 달리 you aren't kept. 너는 갇혀 있지 않잖아. 수동태죠. 너는 갇혀 있지 않아. 그 우리의 새장 안에 갇혀 있지 않잖아. I want to be like you. 나는 되고 싶어. 너처럼, 너와 같이 되고 싶어. 나도 너처럼 갇혀 있고 싶지 않다란 뜻이겠지. Because 왜냐하면 너는 갈 수 있기 때문에 어디든 anywhere 어디든지 갈 수 있기 때문에. After the crow talked to the peacock. 자, 그 까마귀가 이야기를 한 후에 그 공작새에게 에게 이야기를 한 후에 그는 시작했습니다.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Who the happiest bird was. 누가 가장 행복한 새인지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좀 전에도 했지만 start 다음에는 이렇게 to부정사가 와도 되고요. 동명사 ing가 와도 된다. 그냥 thinking이라고 해도 된다라는 거. Start to think, start thinking 둘 다 된다는 거 필기해 두시고. The crow thought to himself. 자, think to oneself 하면 자기 자신에게 생각하다, 즉 마음속으로 혼자 생각하다 라는 뜻입니다. 까마귀는 혼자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The peacock feathers are impressive. 공작의 날개는요, 아주 인상적이야. 그러나 그는 is stuck in 수동태지. 어디 어디에 갇혀 있어. 우리에 갇혀 있어. I don't have color feathers. 나는 가지고 있지 않아. 형형색색의 깃털들을 가지고 있지는 않아. 그러나 I'm free to fly anywhere. Be free to 부정사. 자유롭게 뭐뭐 하다란 뜻이죠. 나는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어. Anywhere, 어디든지.
The crow went back to the forest. 까마귀는요, 되돌아갔어요. 숲으로 되돌아갔어요. He looked at himself. 자, 주어랑 목적어가 동일한 대상이기 때문에 재귀대명사 himself를 써야 한다라는 거. 그 까마귀, 그는 자기 자신을 보았습니다. 물속에서. 그리고 나서 또 보았어요. The happiest bird. 가장 행복한 새를 보았습니다. In the world. 세상에서. 여기서 말하는 가장 행복한 새는 물속에 비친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죠. 여기저기 다 다녀봤지만 자기가 결국엔 가장 행복한 새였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죠. 자, 이렇게 해서 중학교 이 학년 능률 김성곤 팔 과 본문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어요.